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오늘은 3월 30일 수요일 날짜로 적용되는 14.3 패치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스템 변경 사항입니다. 새로운 해킹 시스템이 등장합니다. 공동선택에서 고대 기록 보관소가 나옵니다. 새로운 규칙이 생겼는데 활성화된 특성 25% 확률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성, 너무 많은 유닛, 3코스트, 4코스트, 뒤집개와 펜 공동선택을 삭제한다고 합니다. 데자뷰 크림 라운드, 추가 크림 라운드가 중복된다고 합니다. 해킹 전리품, 골드 가방, 소비형이고요. 챔피언에게 사용하여 4골드를 획득하고 매 전투 1씩 증가합니다. 사용하지 않고 묵히면은 더 많은 골드를 획득하고요. 재활용, 소비형이고요. 챔피언에게 사용하여 모든 아이템 제거 후 조합 아이템으로 분리합니다. 장착, 사이즈, 소비형이고요. 챔피언에게 사용하여 영구적인 체력 350과 20% 사이즈가 증가합니다. 스피드, 챔피언에게 사용하여 영구적인 공속 20%, 몸집이 줄어듭니다. starter pack, 스테이지 1에 등장하고 특성을 공유하는 1, 2, 3코스트 챔피언 획득합니다. 사이퍼는 제외하고요. 러시아 인형, 골드 전리품 구를 소환하는 파란 전리품 구를 소환하는 실버 전리품 구. 시작 조우자, 나누기, 매 공동선택 이후 플레이어는 많은 골드를 나눌 것인지 적은 골드를 선택할지 정합니다. 기존에 있던 해킹이죠. 공동투자, 매 공동선택 이후 플레이어는 골드를 나눌 것인지 묵혀서 다음에 더 많은 골드를 나눌 것일지 정합니다. 새로 고침 구독, 매 스테이지 시작 시 무료 새로 고침을 얻습니다. 3챔피언, 2성 2코스트 챔피언으로 게임을 시작하고요. 겹치지 않습니다. 꽤 재미있는 해킹 시스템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근데 2코스트 2성 챔피언으로 게임 시작하는 거는 운빨이 많이 심할 것 같습니다. 누구는 베인을 주고 누구는 스카너 같은 거 나오면은 격차가 조금 벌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챔피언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사이즈, 스피드 이런 거를 또 장착할 수 있고 골드 가방으로 연패를 하면서 더 많은 골드를 획득할 수 있고 재활용으로 빌드업을 세게 가져가다가 덱전환까지 가능하고요. 러시아 인형은 전리품구를 계속 소환하는 실버 전리품구까지 나오고 여러모로 재밌는 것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밸런스를 좀 잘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특성입니다. 5증폭은 1 버프 됩니다. 4증폭과 5증폭의 체력이 살짝 버프가 됩니다. 5사이퍼의 공격력과 주문력이 꽤나 크게 버프가 되고요. 패배당 얻을 수 있는 정보도 꽤나 크게 버프가 됩니다. 대신에 3사이버는 살짝 너프가 됩니다. 다이나모의 마나 회복이 2다이나모일 때 너프가 됩니다. 황금황소의 피해 증폭이 6황소일 때 30에서 25%로 너프가 됩니다. 거리의 악마는 7거리의 악마가 15에서 7%로 buff가 됩니다. 10 거리양만은 살짝 nerf고요. 동물특공대. 동물특공대 무기 피해량이 전투 시작 시 동물특공대 챔피언의 별 레벨에 따라 정해진다고 합니다. 동물특공대 챔피언의 별 레벨에 따라 무기 피해 증가량이 조정되고요. 1성일 때에는 nerf, 2성 이상은 buff라고 보시면 됩니다. 엑소테크, 사이버 코일의 방마저가 55에서 65로 buff가 되고요. 유동 콘덴서의 최대 체력 비례 피해량이 15에서 8%로 nerf가 됩니다. 대신에 공속과 공격력은 buff가 되고요. 홀로그램 활은 주문력은 살짝 buff가 되지만 치명타 확률이 60에서 40%로 굉장히 크게 nerf가 되고요. 치명타 확률이 중첩되지 않습니다. 홀로그램의 활은 이러면은 굉장히 큰 nerf고요. 다음으로 챔피언입니다. 알리스타의 피해 감소량이 12, 18, 25에서 15, 20, 30으로 크게 buff가 됩니다. 스킬 피해량 또한 200, 300, 450에서 240, 360, 600으로 큰 수치로 buff가 됩니다. 문도의 스킬 회복 체력도 2에서 5%로 buff, 스킬 피해량 공격력도 130에서 200%로 buff, 체력 비례도 20에서 25%로 buff가 됩니다. 1코스트 난동꾼 2마리가 굉장히 크게 buff가 되었네요. 코그모의 스킬 피해량도 40에서 50으로 buff가 됩니다. 모르가나의 스킬 피해량도 220, 330, 550에서 400, 600, 1000으로 말도 안 되는 수치로 buff가 됩니다. 스킬 지속시간 또한 10초에서 16초로 buff가 되고요. 초당 피해량 또한 buff가 됩니다. 이렇게 큰 buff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수치가 거의 2배입니다. 지금도 모르가나 자체는 굉장히 빌드업에서 좋은 챔피언인데 이러면은 그냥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세질 것 같습니다. 모르가나는 이제 빌드업에서도 좋고 모르가나 reroll deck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초반에 알리스타 문도 이난동꾼에다가 모르가나로 빌드업 하면은 막을 수가 없겠네요. 자이라의 스킬 피해량은 소폭 buff가 되고요. 2차 피해량 또한 buff가 됩니다. 뽀삐의 마나통은 70에서 65로 살짝 buff가 되고요. 샤코의 tooltip은 수정됩니다. 자, 다음으로 2코스트 챔피언 진입니다. 마나통이 14에서 4로 nerf가 되고요. 반동 피해량은 170에서 164로 nerf가 됩니다. 트페의 주문력 상승은 2에서 1.5로 nerf가 되고 스킬 피해량과 카드 피해량은 소폭 buff가 됩니다. 7범죄 조직 트페는 이제 골드카드를 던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러면은 트페는 구인수의 효율은 살짝 줄어들었습니다. 자, 베인의 마나통이 40, 80에서 30, 90으로 nerf가 되고요. 베이가의 스킬 피해량은 소폭 nerf가 됩니다. 자, 3코스트 챔피언에서는 브라움, 모자 추가 피해량 방어력 비례가 100에서 2성 150, 3성 200으로 buff가 됩니다. 그라가스의 마나통은 30, 90에서 20, 80으로 buff가 되고요. 자르반의 스킬 피해량은 350에서 280으로 꽤나 큰 수치로 nerf가 됩니다. 렝가의 체력은 800에서 750으로 nerf가 되고요. 자, 굉장히 안 쓰이던 유미는 스킬 피해량, 2차 피해량, 표식 피해량까지 전부 다 소폭 buff가 됩니다. 자, 4코스트 챔피언에서는 아펠리오스가 buff가 됩니다. 마나통이 60에서 50으로 줄어들고요. 차크람 기본 공격 획수가 6에서 8로, 피해량은 77, 50에서 11, 11, 100으로 꽤나 큰 수치로 시원하게 버프시켜줍니다. 이러면은 일단은 황소부대 쪽은 전부 다 버프가 되면서 굉장히 잘 쓰일 것 같습니다. 선봉 아펠도 괜찮을 것 같고요. 초가스의 마나통은 110에서 100으로 줄어들고요. 버프가 됩니다. 주문력 비례 체력 획득도 50, 80에서 70, 100으로 꽤나 큰 수치로 버프가 됩니다. 백스의 초과 회복 피해량이 150에서 180으로 버프가 됩니다. 그러면은 총검이 더 좋게 되는 거죠. 백스는 너프가 아니라 오히려 버프가 되었습니다. 자야의 공격력은 60에서 65로 버프가 되면서 아펠 자야 둘 다 버프이기 때문에 선봉 아펠이 살짝은 살아납니다. 자, 애니의 작은 아구 피해량이 살짝 버프가 됩니다. 브랜드의 스킬 피해량은 너프가 되고요. 거학 브랜드 직스는 살짝 힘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너프를 시켜버리네요. 자, 5코스트에서는 오로라가 너프가 됩니다. 꽤나 큰 수치로 너프가 되고요. 3이라 공격력은 65에서 70으로 한 번 더 버프를 시켜줍니다. 우르곳의 마나통은 40으로, 공격력은 66으로 버프가 되고요. 미사일 피해량 또한 소폭 버프가 됩니다. 비에고의 영혼 회복량이 8에서 5로 큰 수치로 너프가 되면서 스킬 피해량과 범위 피해량 또한 너프가 됩니다. 비에고는 너무 사기 기물이었죠. 황소부대에서 자르반과 같이 너프를 받네요. 자, 코부코가 rework가 됩니다. 공속이 0.8에서 1로 굉장히 빨라졌고요. 기본 지속 효과는 기본 공격 시 100, 150, 999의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사이버보스 주변 한 칸은 50% 피해를 입히고요. 이거 보자마자 떠오르는 게 코부코한테 사정거리가 증가하는 뭐 고연포나 저격수의 집중 요런 거 주고 구인수 주면은 굉장히 재밌는 코부코가 탄생할 것 같아요. 체력이 50%일 때 2단계가 발동되어 전투가 끝날 때까지 격분해 공격 속도를 100%, 모든 피해 흡혈을 30% 얻고 추가 마법 피해가 33% 증가합니다. 2단계 4초 동안 체력의 100, 100, 400%의 보호막을 얻습니다. 주변 적 한 명을 붙잡아 두 칸 이내 모든 적을 1.5초 동안 공중으로 띄워 올립니다. 이후 땅으로 내려찍어 대상에게 300, 450, 13,000의 마법 피해를 입히고 적중한 다른 모든 적에게 150, 225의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2단계를 보니까 사거리템이 좀 안 어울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러면은 앞라인에서 코부코는 뭐 구인수, 수은, 피바라기 요런 거 주고 옛날 워윅처럼 딜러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증강입니다. 뽀삐가 한 번 더 버프가 되는데 살짝 큰 수치이고요. 눈에는 눈이 너프, 유리대포, 조작된 상점이 너프가 됩니다. 꽤나 큰 수치로 너프가 되네요. 조작된 상점은. 술벌레, 그라가스의 버프가 한 번 더 있습니다. 저번에도 버프를 받았는데 이번에도 또 큰 수치로 버프를 받습니다. 제발 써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통계가 엄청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술벌레는. 왕관의 의지의 방어력이 살짝 너프. 소매치기는 이제 2-1에 등장하지 않고요. 사이버덱의 아이템 제공은 2개에서 1개로 너프가 되네요. 유리대포2 피해량 증폭이 18에서 20으로 버프가 됩니다. 실버는 너프, 골드는 버프입니다. 신규 고득점 기록. 필요 고득점이 10에서 20% 증가합니다. 아이템 수집가의 아이템당 공격력과 주문력이 너프가 됩니다.
뼈대 보강, 난동꾼 전용 증강은 버프가 되고요. 배부른 주문술사의 조정이 있는데 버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창의 의지는 시작 마나가 10에서 5로 너프가 되고요. 자, 이제 정신결속은 챔피언에게만 적용됩니다. 특성 추적자, 상징이 6개에서 5개로 너프가 되고요. 시범 운영의 추가 체력과 공격력이 삭제가 됩니다. 엑소테크 전용 증강들은 이번에도 다 너프를 받네요. 흡혈의 활력은 플레이어 체력 회복이 20에서 12%로 너프가 됩니다. 대관식의 너프가 있고요. 사이버네틱 통신의 너프, 천군만마의 버프, 예견의 너프, 거울의 전당은 삭제가 되고요. 행운의 장갑은 3개에서 2개로 너프가 됩니다. 구독 서비스는 스테이지당 골드가 6에서 8로 조금 버프가 되네요. 다음으로 버그 픽스 내용입니다. 황금황소 다음 보너스 확률 tooltip이 수정되고요. 희생양 골드 획득 tooltip 수정, 홀로그램 활 수정, 덩치 큰 친구들 전투 중 적용되는 버그 수정, 오로라가 소환하는 유닛 같은 거에 적용이 됐었나 보네요. 가시박힌 갑옷, 덤블조끼 증강이 5스테이지 이후 피해 증가가 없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5스테이지 이후 공동선택의 상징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버그, 난동꾼 머리띠가 거인의 벨트를 줍니다. 스펙 카드 수보다 적은 적에게 적은 수의 카드를 던지는 버그, 분노 조절 문제 프리즘 엑소테크 아이템을 구인수로 변환하는 버그, 찬란한 밤끝 체력 회복이 안 되던 버그, 미스포춘이 스킬을 이상한 곳에 난사하던 버그, 처형자 머리띠 활성화, 백수를 줍니다. 14.3 패치 노트에 대해서 살짝 요약을 해드리자면 챔피언 전용 증강에서는 술벌레가 한 번 더 버프, 뽀삐가 한 번 더 버프가 되었고요. 굉장히 좋았던 눈에는 눈이나 조작된 상점, 신규 고득점 기록, 아이템 수집가, 유리대포 요런 거는 살짝 너프가 되고요. 챔피언에서는 코부코가 재미있게 rework가 됩니다. 그리고 오로라, 비에고의 너프, 사미라, 우르곳의 버프, 브랜드의 너프, 애니, 자야, 초가스, 덱스, 아펠리오스의 버프가 있습니다. 아펠자야가 같이 버프기 때문에 선봉 아펠의 티어가 살짝 올라올 것 같고요. 애니와 사미라의 버프기 때문에 증폭 사미라 애니가 살짝 올라올 것 같아요. 3코스트에서는 브라움과 그라가스, 유미의 소폭 버프가 있고요. 자르반과 렝가, 개사기 3코스트 reroll deck이 살짝 너프가 됩니다. 그리고 2코스트에서는 진과 베인, 베이가 인기가 있던 기물들이 다 너프가 되고요. 페는 살짝 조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1코스트에서는 알리스타, 문도, 모르가나가 말도 안 되게 큰 수치로 버프를 받습니다. 초반에 이제 얘네만 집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그모와 자이라, 뽀삐가 살짝 버프가 됩니다. 그리고 홀로그램이 너프가 되고 유동 콘덴서의 조정, 사이버 코일이 버프되면서 동물특공대는 이성이 많이 찍힐수록 더 세게 바뀌었습니다. 사이퍼는 많이 올릴수록 보상이 더 늘어나게 버프가 되고요. 3사이퍼는 살짝 너프를 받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해킹 시스템들이 생겨났고요. 이거는 게임에 많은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4.3 패치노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